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10가지 도덕의 법칙, 그중 첫 번째 규칙인 1계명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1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규칙이에요. 소요리문답 45문입니다. 제1계명이 무엇인가? 제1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위하지 말라 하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10가지 계명 중 첫 번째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위하지 말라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주신 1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위하지 말라라는 규칙은 도대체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말라고 하는 규칙일까요? 지금부터는 이 1계명대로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배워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이건 조금 당연하게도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정도로는 하나님께서 주신 1계명을 모두 지켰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1계명을 통해 우리에게 나 외에 다른 신을 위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이건 뭐 하나님 말고도 또 다른 하나님 같은 신들이 계시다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는 절대로 그런 말이 아니에요. 우리 소요리문답 46문 함께 보겠습니다. 제1계명이 명하는 것은 무엇인가? 제1계명이 우리에게 명하는 것은 하나님은 유일한 참신이 되심과 우리의 하나님이 되심을 알고 승인하여 그대로 그에게 경배하며 영화롭게 하라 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같은 능력을 가진 다른 신은 없습니다. 하나님과 비슷한 여러 신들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한 분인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같은 분은 하나님이 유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1계명을 통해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것이에요. 우리가 참되시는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고 완전히 믿는 것. 우리는 이 1계명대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유일한 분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 그렇구나 하면서 그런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대충 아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시고 유일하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소요리문답 47문에서는 우리가 이 1계명대로 살기 위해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가 적혀 있습니다. 제1계명이 금하는 것은 무엇인가? 제1계명이 금하는 것은 참신을 하나님으로 알지 아니하거나 우리의 하나님으로 경배하지 않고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는 것과 그에게만 드리기에 합당한 경배와 영화를 다른 이에게 드리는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참되시고 유일한 우리의 주님으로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예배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건 단순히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예배해야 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10계명, 그중 1계명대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참되시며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믿고 우리의 주님이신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삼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하나님으로 여기는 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소요리문답 48문이에요. 제1계명 중에 나 외에라 한 말씀이 우리에게 특별히 교훈하는 것이 무엇인가? 제1계명 중에 나 외에라 한 말씀이 우리에게 특별히 교훈하는 것은 만물을 보시는 하나님이 아무 다른 신을 위하는 죄를 내려다보시고 분하게 여기시는 것이다. 친구들 명심하세요. 하나님 말고는 또 다른 신들이 없습니다. 우리는 많고 많은 신들 중에 하나님 한 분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참되시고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것이고 다른 신들이 있다는 사실은 믿어서도 안 됩니다. 그럼 1계명대로 산다는 것이 도대체 어떻게 사는 것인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덕의 법칙 10계명을 주셨는데 그중 첫 번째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위하지 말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1계명대로 하나님께서 유일하시고 참되시는 우리의 주님이신 것을 믿어야 하고 살아가는 모든 순간을 하나님을 예배하며, 아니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구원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계명이에요. 그럼 하나님께서 주신 1계명이 무엇인지 소요리문답 45문 큰 소리로 읽고 끝내겠습니다. 제1계명이 무엇인가? 제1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위하지 말라 하신 것이다. 너무 무섭다.